안녕하세요. 다낭 자유여행이 처음이라면 이렇게 준비해보세요. 첫 번째로 항공권은 스카이스캐너 사이트에서 저가 항공부터 국적기까지 최저가로 예약이 가능하고 왕복에 보통 20만원에서 40만원 정도 한답니다. 두 번째로 호텔은 아고다 사이트에서 리뷰를 보고 예약하면 실패할 확률이 적어요. 그리고 보통 다낭보다는 호이안의 숙소가 더 저렴하답니다. 세 번째로 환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한국에서는 US달러로 환전을 해서 다낭 공항에 있는 환전소에서 US달러를 베트남 동으로 환전하면 됩니다. 한국에서 US달러로 환전 시에는 100달러짜리로만 준비해 가세요. 작은 화폐인 1달러, 5달러, 10달러, 20달러 같은 US달러는 베트남 현지에서 환전 시에 환율이 낮거든요. 그래서 100달러로만 준비해 가시면 됩니다. 다낭 공항의 환전소들은 입국장 건물을 나와서 바로 왼쪽 이곳에 있습니다. 요즘 환율로 US달러 100불을 베트남 돈으로 환전을 하면 230만 동 정도입니다. 여러 환전소가 있는데 두 곳 정도 환율을 물어보고 환전하면 돼요. 베트남 돈은 이렇게 생겼어요. 베트남 돈의 단위가 크다 보니까 미리 보고 가시면 좋아요. 다낭 공항에 있는 환전소들보다 시내에 있는 환전소나 금은방이 환율이 더 좋다고 하지만 US달러 100불을 환전했을 때 500원 내지 1000원 정도 차이니 여행하는 4, 5일 동안 굳이 시내의 환전소들을 찾아다닐 필요는 없는 듯해요. 또한 금은방에서 환전하는 것은 불법이고 요즘 단속 중이니 가급적 이런 곳에서 환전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환전을 하고는 그 자리에서 돈을 꼭 세어보세요. 네 번째, 일정 짜기입니다. 베트남의 다낭여행을 계획하시는 분이라면 다낭과 호이안을 연계해서 일정 짜는 걸 추천합니다. 이유는 다낭과 호이안은 택시로 30분 거리로 가까우면서도 두 곳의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다낭이 한국의 부산과 같이 바다를 끼고 있는 화려한 도시라면 호이안은 전주 한옥마을과 같은 곳으로 과거의 모습을 간직한 역사를 느낄 수 있답니다. 간단하게 일정을 짜보면 4박의 일정이라면 다낭에서 2박, 호이안에서 2박으로 하시고 다낭에서의 첫째 날은 미케비치를 보고 한강의 용다리 불쇼를 보고 2일째에는 바나힐을 다녀오시면 돼요.
호이안에서의 3일째에는 호이안 구시가지를 구경하고 야경이 멋진 곳에서 저녁 식사를 해보고, 그 다음 4일째 되는 날에는 호이안의 안방비치에서 휴양을 해보세요. 만약에 5박 2일 일정이라면 다낭에서 2박, 호이안에서 3박을 하시며 호이안의 5일째에는 자전거나 오토바이로 하루 정도는 새벽시장도 가보고 호이안 구석구석을 여유 있게 다녀보세요. 호이안은 1999년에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으로 확실히 아름다운 곳이거든요. 그리고 호이안의 숙소는 다낭의 절반 가격에 이용이 가능해요. 호이안에 1박에 5만원 정도의 호텔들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다섯 번째로 교통수단은 택시를 이용하면 되는데 다낭에서는 그랩을, 호이안에서는 패스트고 앱을 통해서 택시를 이용하면 돼요. 절대로 아무 택시나 잡아타면 안 돼요. 10배 정도의 택시료 바가지를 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다낭 공항에 도착해서 호텔로 이동할 때 바로 택시가 필요하므로 미리 한국에서 앱을 다운받아서 가시면 좋아요. 다낭 공항에서 시내까지는 3, 4천 원 정도가 들고 미케비치까지는 5, 6천 원 정도가 나와요. 그리고 큰 돈을 주면 잔돈이 없다고 하는 경우가 많으니 잔돈은 본인이 미리 준비하셔야 하고요. 그랩과 패스트고에 본인의 카드 번호를 입력해서 카드로 결제를 하면 훨씬 편리한 점도 참고하세요. 여섯 번째, 다낭과 호이안에는 마사지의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심지어 마사지를 받은 후에 식사가 포함되어 있는 곳도 있답니다. 현지 로컬의 길거리 마사지샵은 1인당 보통 10,000원 정도이고 한국인이 운영하는 마사지샵은 1인당 2만원에서 3만원 정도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낭과 호이안의 베스트 스팟을 저에게 고르라면 저는 주저없이 호이안의 안방비치였답니다. 안방비치 앞에 여러 식당들 중에서 한 곳을 정해 점심 식사도 하고 하루 종일 해변에서 수영하고 식당 앞에 모래사장에 선베드에서 쉬면서 맥주 한잔하는 즐거움이 제일 여유로운 휴양이었거든요. 그래서 3일 내내 안방비치에서 시간을 보냈어요. 그래도 전혀 무료하지 않았답니다. 그럼 즐거운 여행 준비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